주식선물옵션 실전차트매매 아카데미 원스초이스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법의 지표라고 불리는 stochastic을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divergence의 여러가지 형태 중에서 확다, 즉 확장파동 뒤에 나오는 divergenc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대로 divergence란 주지표인 가격, 즉 캔들 파동과 보조지표인 스토캐스틱 파동이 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그 중에서 확장파동 뒤에 나오는 divergence, 즉 확다에 대해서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확다는 스토캐스틱 확장파동이 먼저 나오고 앞 파동보다 이렇게 커지거나 파동이 진폭이 커지는 걸 확장파동이다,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. 이 확장파동이 나온 이후에 20 위에서 골든 크로스가 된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는 파동을 의미합니다. 예시로 2011년 3월에 나왔던 확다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확장 파동이 이렇게 나왔는데, 파동이 한번 커진 다음에 저점은 이전 저점보다 더 캔들은 더 낮아졌지만 stochastic의 저점은 더 상승했죠. 그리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신호가 상승 divergence 신호, 확다 신호가 찍혔는데요. 그 이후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확다가 나온 이후에 변곡점이죠. 터닝 포인트를 이루면서 전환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확다 파동이 나온 후에 물론 실시간 매매에서는 상승 확다가 꼭 나왔다고 해서 계속 꼭 전환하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 계속 하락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20 밑에서 나온 상승 divergence와 조금 다른 그러한 파동의 힘을 느끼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. 즉 divergence는 크로스되는 위치도 중요하고요. 20 밑에서 되느냐, 20 위에서 되느냐, 또 20 위에서도 또 30, 40 이 위치도 중요하고 또 이전 파동의 움직임도 중요하다. 이전 파동보다 더 커지는 확장 파동 이후에 나오느냐, 아니면 파동이 점점 작아지면서 나오느냐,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. 이 부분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는 강도에 따른 divergence 세 번째 유형인 golden divergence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
네, 원스초이스가 진행하고 있는 코스피 200 선물 옵션 실전 매매 이제까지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. 선물 옵션 실전 Chart 매매를 시작한 2022년 8월 25일부터 현재까지의 총 수익은 730만 724원이고 수익률은 27.06%입니다. 삼성전자가 65,000원까지 상승한 이후에 6만원대, 60,200원까지 하락했었죠. 그리고 이제 잠깐 반등하고 있는데요. 삼성전자 주식 선물을 주로 매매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. 그렇지만은 삼성전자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초부터 조 단위로 외국인이 매수세를 이어오고 아직 크게 그 매수세가 빠져나간 그 거래량이 흔적이 없기 때문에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또 삼성전자와 함께 매매했었던 LG 디스플레이와 YM텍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청산했습니다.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YM텍도 반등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수익 청산은 모두 다 했고요. 나머지 삼성전자만 이렇게 조금 65,000원 찍고 뒤로 밀리고 있는데요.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강하게 반등하고 수익이 커지면 물량을 줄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